신한금융지주, KB금융지주, NH농협금융지주는 최근 임기 만료가 예정된 CEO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조용병 신한지주 회장, 윤종규 KB금융지주 회장, 김광수 NH농협금융지주 회장의 인사원칙이 드러나며 내년 경영 키워드를 제시했다는 평입니다. 각각 세대교체와 경영체질 개선으로 제2의 도약을 이끌 전망입니다. 먼저 KB금융지주는 지난 19일 계열사 대표이사 후보추천위원회를 열고 계열사 6곳의 대표이사 후보 8명을 선임했습니다. 우선 KB증권과 캐피탈, 부동산신탁 대표는 새로 바뀝니다. KB증권 대표 자리에는 복수체제로 박정림 현 KB증권 부사장 겸 KB국민은행 부행장과 김성현 KB증권 부사장이 각자 대표로 선정됐습니다. KB캐피탈 대표로는 황수남 KB캐피탈 전무, KB부동산신탁 대표로는 김청겸 KB국민은행 영등포 지역영업그룹 대표가 선임됐습니다. 양종희 KB손해보험 대표, 조재민 이현승 KB자산운용 대표, 김혜경 KB신용정보 대표는 1년 더 연임합니다. 이달 임기가 만료되는 김기현 KB데이터시스템 대표이사가 물러나기로 함에 따라 향후 새 대표이사 후보 추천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신한금융지주도 내년 임기 만료를 앞둔 계열사 사장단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신한금융은 서울 중구 신한금융본사에서 임시이사회와 자회사 경영위원회를 열고 임기 만료가 예정된 자회사 11곳 CEO의 후보를 최종 선임했습니다. 이 가운데 진 후보자를 비롯해 7명을 신규 추천하는 등 대대적인 교체에 나섰습니다. 이명진 신한카드 사장 등 4명에 대해서는 연임을 결정했습니다. 이 밖에도 신한 BNP 파리바 자산운용 사장에는 이창구 신한은행 부행장, 신한캐피탈 사장으로는 허영택 신한은행 부행장, 신한신용정보 사장에는 이기준 신한은행 부행장이 각 신규 선임됐습니다. 신한저축은행 김영표 사장과 신한DS 유동욱 사장, 신한대체투자운용 김희송 사장은 연임 추천됐습니다.